할 거야. <laughs> 나 이거 할 거야. 왜?
아, 예, 형 주세요.
나 이거 할 거야.
연욱이 형 이거 하시는 거 좋아해요, 형.
나 이거 좋아해, 나 이거. 네, 플레이하세요. 플레이했습니다. 수비를 너무 앞선에서 뒤로 들어가 버리면은 앞선에서 한 명 커버할 공을 너무 많아서 힘들어. 너무 내려가면 안 돼.
네.
너무 폴트
너무 적나라하게 찍혔다.
어. 아우, 박태야.
오.
부드러웠어. 박태야, 부드러웠어.
만회했다.
세 개.
와우.
Good shot.
걸고 가요, 걸고. 박스원이에요, 박스원. 걸고, 걸고.
할게요.
공 잡은 사람은 스크린 걸고 마지막에 공 없는 사람끼리 서로 스크린 걸어서 나와야 돼.
그러니까 미리.
빠져나와야 돼.
공 잡은 사람한테 스크린 하지 말고요?
그래서 다른 사람이 그 스크린 바꿔 걸고 들어가야 돼.
아.
그러니까 걸쳐가면서 안으로 들어가야 돼.
Illegal 스크린을 해줘야 되는데. 세 개! 세 개!
골로채, 골로채.
땡겨야지.
좋았다.
샷.
저가 방금 타임 스크린 섰지.
네.
그래도 안으로 들어가는데 가만 서 있잖아. 여러분 스크린 안 쳐서 못한 건데.
음.
오케이.
저희가 말해주면 아니래요.
아, 진짜 좋아. 아, 야, 공 갖고 가! <laughs> 공 갖고 가! 진호값! 들어가면 할게요. 들어가면 할게요. 예, 할게요. 플레이했어요. 카운트!
진만이가 안 왔네.
올라갔나?
제주 소방서 아니에요, 이거?
아니, 걔 대구.
대구.
휴직했잖아.
휴직이야? 아니면 휴가는 거야? 휴직 6개월인가?
일단 1년
1년?
육아휴직인가?
올라가고 싶어 미치듯.
어.
예, 집이 힘들어서?
어, 집이 더 빡세.
내 시간이 없다.
그럴만하죠. 나이스!
왼손! 그린! 심판콜! 심판콜! 다 들어갈게요.
타임 퇴장! 심판한테 했다 퇴장!
아, 까비.
어우, 조금 때렸는데.
같은 편이었는데.
아. 카운트?
와.
바스켓? 네, 뺐어요. Two shot, two shot, two shot. 심판 안 불었어요.
어우.
네, 심판이 안 불었어요. 태 한 번 더 보여줘, 한 번 더 보여줘. 됐다.
까비. 아따. 와, 씨. 저 혼자 막 다치겠다.
보나야, 보나야. 너 여기 들어가서 봐. 오빠들 그거 공놀이 하는데.
아, 저기 코너스 있죠.
하리야, 언니 옆으로 가.
야구는 좀 위험한데.
어, 그러니까.
같이 하고 싶어 같기도 하고.
하리야, 보나야, 하리 데리고 절로 들어가. 아니, 아니, 아니.
어우. 다리가 실금이에요.
어, 발바닥. 수비 성공.
아깝다.
오, 나이스.
잘 달린다. 나이스.
사장님 배가 왜 그래 나왔어요?
나이스.
세 개.
우리 두 번 공격, 우리 두 번 공격.
아이고.
블락.
와.
하나 우리 하나.
다 됐네. 아이고. 수고하셨습니다.